싫다는 여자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가격도 조금 있다는 것을 알고 맛과 식감도 좋고 여자들한테는 가장 좋은 음식 중에 하나인데 싫다고 얘기할 여성분은 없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끝정연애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정력을 단번에 높이는 최고의 보양식 먹고 바로 직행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력 보강, 정력에 좋은 음식 드시고 혼자 해결하지 마시고 바로 써먹을 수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보양식도 먹고 바로 직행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일석이조의 방법 세 가지를 뽑아보았습니다. 삼 위는 장어. 장어의 효능은 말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겁니다. 스태미나의 대표 음식이라고 남녀노소 누구나 알고 있죠. 장어도 살아있는 걸 바로 조리해주는 것이 가장 좋고, 아나고라고 하는 바다 장어는 가격도 저렴하고 폼이 안 나니 떠먹을 때는 민물 장어가 좋습니다. 외곽의 분위기 좋은 곳으로 나갈 수 있으면 좋은데 단점은 차를 가져가게 되면 장어와 함께 야간주나 복분자를 한잔하게 되면 음주운전이 될 수 있어 불편할 수 있으니 최대한 장어집 근처에 가까운 모텔이나 펜션을 미리 봐두시는 것까지 머릿속에 계산을 하셔야 합니다. 도심 속에서는 자가용에 대한 걱정을 조금 덜 수 있겠네요. 장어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곳은 사실 한식당 같은 곳이 많고 약간의 생선 비린내가 나는 곳이 많은 것이 단점이긴 하지만 여성분도 기력을 회복하는 차원에서 몸보신 한다고 데려가기만 하면 구십 퍼센트는 성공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이나 간단한 산행 이후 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 장어를 먹으러 가자고 하면 뻔한 거 아닌가요? 중년들이 노골적으로 먹으러 가자고 얘기해도 크게 거부감이 들지 않습니다. 장어와 복분자를 마시면서 노골적으로 이걸 먹으니 불끈한다거나 힘쓸 데가 없다, 화장실 갔다 오면서 역시 오줌빨이 다르다면서 시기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던지시며 이끌며 모텔까지 가는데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이 위는 바로 굴입니다. 굴은 바다의 우유라고 할 정도로 단백질 함량이 높고 필수 아미노산이 많고 아연과 타우린 성분이 많아 천년 자양강장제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건 다들 잘 알고 있으실 겁니다. 정력에는 말할 것도 없고요. 하지만 익히지 않은 생굴은 노로바이러스나 비브리오 패혈증 같은 부작용 때문에 드시지 않는 분들이 있어 먹고 안 먹고의 호불호가 확실히 갈리는 음식이기도 하기에 사전에 미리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굴을 좋아하시는 여성분이라면 분위기가 좋은 값비싼 일식 요리집으로 가시면 석화 자체로 해서 생굴이 나오는데 이미 음식점 자체의 분위기와 석화 장식이 보기에도 좋고 먹음직할 거랍니다. 레몬을 곁들여 드레싱이나 초장과 함께 고급 술이나 화이트 와인을 드시면 자연스레 좋은 분위기가 형성되고 즐거운 시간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성분이 익히지 않으면 안 먹는다고 해서 석화찜이나 구이 쪽으로 선택하시면 남자분께서 목장갑 끼고 뜨거운데 손대어 가며 냄새 배이고 석화 껍질에서 굴 까내는데 온 힘을 다 뺄 수 있으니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차라리 굴전에 막걸리가 가격도 저렴하고 잘 먹힐 겁니다. 물론 굴전에 들어가는 굴은 보통 냉동 제품을 쓰기에 정력과 건강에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겠지만 굴이 들어간다는 핑계와 함께 요즘 알밤 막걸리나 땅콩 막걸리 같은 맛있는 막걸리 등을 이용해서 추억의 오래된 인테리어에 오래된 분위기와 음악이 흐르는 걸쭉하게 분위기를 만들어 공략하시면 즐거운 시간을 만들기 좋을 겁니다. 남자들의 최고 보양식 대망의 일 위는 전복입니다. 남자들이 정말 잘 모르는 기력에 도움이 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전복입니다. 단백질과 타우린, 비타민 성분이 많아 기력 회복에 엄청 효과가 있습니다. 건강 회복을 위해 죽하면 바로 떠오르는 게 전복죽입니다. 죽으로 먹는 건 아는데 왜 생이나 구이로 먹는 건 잘 모를까요? 이유를 살펴보니 전복은 여자의 음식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인데요. 장어하면 남자의 정력이라는 편향적인 사고가 조금 있듯이 전복은 산모들이 모유 생산의 효과가 확실히 있다고 크게 알려져 있기에 여자들한테 좋다는 건 웬만하면 다들 알고 계시는 정보랍니다. 근데 사실 남자한테도 엄청 좋은 식품입니다. 그래서 전복 요리를 먹으러 가자고 하면 싫다는 여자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가격도 조금 있다는 것을 알고 맛과 식감도 좋고 여자들한테는 가장 좋은 음식 중에 하나인데 싫다고 얘기할 여성분은 없다는 거죠. 또한 은밀한 남자의 늑대 본능을 드러내는 것 같지도 않고 여자를 배려한 음식 선택이라고 점수를 더 주며 스마트하게 생각하고 여자 입장에서 흔쾌히 오케이 할 겁니다. 분위기 좋은 일식 요리집에서 좋은 술과 함께 하시는 것도 좋고 전복 요리 전문점에서 일 차로 식사하시고 자연스레 이 차로 한잔하는 것까지 연결되실 겁니다. 그러면 이후 즐거운 시간을 가지는 것까지 무난하게 이어질 겁니다. 오늘은 정력을 단번에 높이는 보양식과 함께 바로 직행하는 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보양식 먹고 아낌없이 바로 힘쓰자.